지금 내가 이렇지만은 어릴 때부터 약했어. 이제사 내 바라는 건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는 거.
어이구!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왔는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같이 여기 오기 검무산호를 해설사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 날씨 진짜 좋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총각님들이 워낙 아 좋네. 아, 우리 총각 몇 살이야 올해?
아. 저 오늘 서른 살입니다.
어, 서른 살이야. 아, 딱 우리 딸이랑 딱 같다. 우리 딸이 올해 스물일곱인데 이 아이고.
아, 진짜요? 어머님들, 어머님들, 자 이제 우리 같이 이제 산에 출발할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안전인 거 아시죠?
네!
네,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출발해 보실까요? 자, 가시죠.
나 일 번!
응? 안전? 안전 뭐 별거 있나? 뭐 그냥 내 건강하고 그러면 되는 기지 뭐. <laughs> 아, 뭐, 만약에 무슨 일 있다 하면 바로 일일구 전화하면 될 거 아이가. 내가 그런 거 잘한다. 뭐 걱정하지 마라. 어? 그리고 만약에 그렇다 해도 뭐 그럴 일 있겠나 뭐. 자, 자, 화이팅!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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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진 하나 찍자. 사진 하나 찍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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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래, 그래.
네, 여기 서주세요.
사진 하나 찍자. 언니 센터하고. 자, 같이.
어떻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노? 요래 하대. 어, 저번에 요래?
다리 길어 보이게.
이게 이게 요래.
한번 찍을게요.
자, 하트 한 번 할까? 아이, 잘한다.
아니, 우리 젊었을 때는 스무 살 때 아버지 시키시는 대로 시집 가고 살림하고 나 애 보느라 정신 없었어. 이렇게 산에 다니니까 너무 좋은 거 있지. 나 꽃에 빠져버렸잖아. 너무 좋다. 음악 틀어줘, 음악. 뮤직 큐.
그러니까. 아, 끝에 언니 언제 오노? 저 끝자락가 끝에 오나?
동생들은 지치지도 않나.
아, 맞다. 언니야 그거 들었나? 뭐, 뭐, 뭐. 아니, 우리 옆집에 그 헬스장 아저씨 있지?
어, 어, 알지.
언니 알지? 아니, 그 아저씨 억수로 팔팔하더라, 아이가. 근데 그 아저씨 갑자기 쓰러져가 확 깜빡하대. 엄마야.
어디 쓰러졌는데?
그 집 화장실에서 그랬다 하더라. 그래갖고 그 집 딸내미가 제일 처음 봤는데 놀래가 막 어쩔 줄 몰라 하다가 한참 뒤에 일일구 신고했다 하대.
어. 아니, 그 집 딸내미는 그 가슴팍 누르는 거 있잖아. 이거, 이건가? 그 씨알, 씨알. 그 안 했다 카드나?
아이.
어머니 괜찮으세요? 저 가서 물 좀 떠올게요. 물 좀. 잠시만.
아, 맞다. 그 언니야, 이번에 손주 맞다 카대.
너무 이쁘다 아이가 진짜.
어머, 어머, 왜 가노, 왜 가노, 왜 가노?
어,
어, 왜 이래? 아, 언니 정신 차리라. 아, 어쩌면 너 이거 너 이거.
엄마야 엄마! 어쩌나 그 해설사 청바 해설사 청바 어디 갔어요?
아, 언니, 그 아까 뭐고 그 이랜가 이랜가 그 씨 아니 뭐가 그 해봐라 빨리 그거.
아니 그 아니 일일구 신고부터 해야지. 휴대폰 줘봐라.
자자자, 하나 하나.
휴대폰. 여기 여기 검무산인데요. 아줌마 하나 쓰러졌어요. 빨리 와주세요.
어깨 쪽 두드렸을 때 반응은 있으신가요? 숨은 쉬고 계시고요.
숨, 숨, 숨이요? 잘 모르겠는데. 아, 그냥 일단 빨리 와주세요.
일단은 끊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부터 심폐소생술 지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 심폐소생술이요? 그, 그, 그 뭐지? 그 뭐예요? 그 모르겠어요. 너무 무서워.
뭐라카노 언니야, 그거 우리 보고 하라 하는 기가.
무서워.
어?
너무, 너무 무섭다.
등산을 하시다 이렇게 심정지 환자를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이렇게 당황하셔서 심폐소생술을 해야 될 상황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럴 땐 일일구에 먼저 신고를 하신 후 반응을 확인하고 호흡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만약 반응과 호흡이 없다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실시해 주세요.
이거 괜히 했다가 잘못되면 오야지. 내가 살릴 수 있겠나?
심폐소생술은 알지만 자신이 없거나 오히려 환자가 잘못해서 내가 피해를 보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주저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사에서 오 분이 지나게 되면 뇌조직이 심각한 손상을 입어 환자를 살릴 수 있는 시간, 즉 골든타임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환자는 내가 꼭 살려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심폐소생술을 실시해 주세요.
아, 언니 비켜봐라. 내가 한번 해볼게. 자, 보자. 아이씨. 아, 아이고, 씨, 등치도 크고. 아이고, 이 손목이 아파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너. 아, 배운 지도 오래 내가 막 기억이 안 난다. 아이고, 씨.
심폐소생술을 먼저 실시할 때는 딱딱하고 평평한 곳에 환자를 먼저 눕히셔야 됩니다. 만약 딱딱하지 않는 곳에서 한다면 힘 전달도 잘 안되고 손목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다음으로는 환자의 상의를 제거한 후 손가락에 깍지를 끼고 흉골의 아래 이분의 일 지점 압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손가락은 반드시 들어주셔야 하는데요. 이 손가락이 가슴을 누르고 있으면 갈비뼈에 심각한 손상을 입을 수 있고 또 힘이 분산될 수 있거든요. 압박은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 깊이는 오 센티미터 깊이로 눌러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게 굉장히 힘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힘이 약하신 분들이나 어르신분들은 환자 옆에 최대한 붙어서 팔은 수직으로 펴주신 후 온몸으로 체중을 실어 깊이 눌러주셔야 합니다. 가슴 압박 속도는 지금 들리는 이 박자, 맞춰서 해주시면 좋아요. 심폐소생술은 혼자서 하게 되면 박자도 깨지고 굉장히 힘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과 교대를 해가면서 구급대원분들이 올 때까지 계속해서 가슴 압박을 실시해주세요.
아유, 언니야, 그 염라대왕님 뵙고 오더만 얼굴이 더 좋아졌네.
죽다 살았다 아이가. <laughs> 다 막순이 오키 니들 덕이다.
아이고, 참네.
아니, 점점 고령화가 되고 있잖아요.
아.
나이가 들수록 심폐소생술 정확도가 떨어진다더라. 우리도 미리미리 배워놔야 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맞다 맞다 맞다. 요새는 평생교육, 그 평생교육이라 안 하나? 그래갖고 우리도 심폐소생술 그 제대로 하려고 막 뒤거든. 그러니까 잘 배워놔야 된다. 그래 이렇게 소중한 사람 살리고 그러지.
맞다 맞다. 나도 다음에
맞다.
어.
소방안전교육하면 잘 배워 놓으려고.
아 그래 언니야, 그때는 막 자지 말고 제대로 배워놔라.
그래. 잘
그래, 아, 나 죽다 살았다
나.
배워놓자.
아이가.
배워놔야지.